아름다운 찬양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추운 날 여러분 이곳까지 올라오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충만한 귀한 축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즐겁다고 느껴지십니까? 아니면 해야 하니까 억지로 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신앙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그러한 큰 자유요 가장 큰 기쁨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만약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인생이 답답하고 기쁨보다 한숨이 더 많다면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나왔던 영화 달마야 놀자라고 하는 영화 여러분 아십니까? 예, 이 영화에 등장하는 에피소드가 하나가 있죠. 경찰에게 쫓기던 조직폭력배들이 피난처를 찾아서 산속 사찰로 임하게 됩니다. 이 절에 가게 되죠. 그 절의 주지 스님이 조직폭력배들에게 문제를 내면서 이것을 맞추면 이 사찰에 있는 것을 허락하겠다, 이런 얘기를 해요. 주지 스님이 낸 문제가 뭐냐면 아랫부분이 깨져서 물이 새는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워라 하는 거예요. 이 조직폭력배들이 평소처럼 단순 무식한 방법으로 밑빠진 독에 물을 붓기 위해서 열심히 양동이로 퍼날르죠. 그런데 물이 찹니까? 계속해서 빠져나가다 보니까 이걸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나중에 한 명, 두 명 조직원들이 지쳐서 쓰러져 나갈 때 이때 조직폭력배 두목이 번뜩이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냐면 이 조직폭력배들한테 하는 얘기가 항아리를 어깨에 메고 달려라. 막 달려가요. 어디에 집어던져요? 예? 연못에 이 항아리를 던지잖아요. 천천히 가라앉는 이 항아리가 이제 그 항아리 속에 물이 가득 채워집니다. 항아리 안팎으로 물이 가득 채워지는 것을 보면 성공한 거죠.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그릇이 있습니다. 그 그릇에는 사랑, 감사, 기쁨, 행복 등 세상에 좋은 것들을 얼마든지 담을 수 있는데 사람들이 그 그릇을 소홀히 하고 있어서 금이 가거나 깨져버려서 그 소중한 것들이 흔적도 없이 새어 나아가 버리고 있진 않는지. 그렇다면 이 세상을 정말 온통 사랑과 감사와 기쁨과 행복으로 채워버리면 어떨까? 여러분, 우리 서안성교회가 바로 이런 믿음의 제단이 되어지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저는 한때 좀 많이 힘들었던 때가 있었습니다. 예, 제가 한때 교만한 생각으로 정말 교인들 되게 말 안 듣는다. 왜 이렇게 안 따라오지? 왜 이렇게 안 변하지? 이런 생각을 가졌어요.
제가 전에 시무했던 교회와 자꾸 비교를 했던 그러한 마음들이 있었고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아, 그때는 그래도 이랬는데 저랬는데, 근데 생각해 보니까 그곳에서의 삶도 정말 감사한 마음이었고 지나면서 보니까 지나고 난 다음에 행복해지고 감사했던 거지, 그러기 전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여러분, 왜 그런 마음이 왜 생겨나지 않았었을까 하는 것은 오늘 우리 성가대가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늘 서 있어야 되는데 이것을 잃어버린 것이 아니었을까요? 바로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를 때렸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깨어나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평과 불만을 늘어놓던 저에게 또다시 한번 저에게 큰 시련이 닥쳐왔을 때 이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지금 맡기고 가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정말 그릇이 두 동강 나버려 항상 비어있다고 해도 정말 주님 앞에 서 있다면 우리는 늘 행복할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생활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려서 여러분의 신앙이 정말 신앙생활이 또한 하나님 앞에 서안성교회의 삶이 더욱더 행복한 삶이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분 바라보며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신앙생활 신나게 합시다. 예, 우리 사람들의 마음에는 모두 그릇이 하나씩 있습니다. 그 그릇에는 사랑도 담을 수 있고 감사도 담을 수 있고 기쁨도 담을 수 있고 행복도 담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릇이 깨진 줄도 모르고 아무리 애써 채워도 그것이 금방 새어나간다는 거죠. 문제는 채우는 속도가 아니라 어디에 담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육체도 안전히 거하리로다. 다윗의 기쁨은요, 상황에서 나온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곁에 계신다. 바로 이거죠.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안으로 들어가 우리의 신앙의 기쁨이 회복되어지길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항상 기뻐하라 했어요. 그냥 기뻐하라 하지 않고 항상 기뻐하라. 무슨 얘기예요? 좋을 때만 기뻐하지 말고, 사랑받을 때만 기뻐하지 말고, 그 반대일 때도, 힘들고 어려울 때도, 고통 가운데 있을 때도 기뻐하라. 여러분, 그런데 전혀 기쁜 일이 없는데 왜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느냐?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을까? 요즘 경제는 좋아지고 있다고 막 하고 주가는 올라가지고 5,000포인트를 넘었네 이런 소리를 하는데, 정말 지금 내 삶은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데 어떻게 기뻐할 수가 있느냐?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이 한 가지 사실만으로도 기뻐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여주시나니 주님 모시고 사는 삶이 기쁨이 넘칩니다. 또한 주님 내 곁에 계시니 이 큰 즐거움이 영원토록 이어질 것입니다. 이런 고백을 해요. 구원받는 순간 우리는 신나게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어디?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고 또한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기만 해도 기뻐서 즐거워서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삶인데, 정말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기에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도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보자 뽕나무 꼭대기에 올라갔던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자 급히 내려와서 즐거워하며 예수님을 집으로 영접하잖아요. 심지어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자기 재산을 다 내놓고도 기뻤습니다. 그러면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나도 행복하고 남도 행복할 수 있는데, 바로 이런 것 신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데, 우리는 어떤 생활을 해야 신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느냐? 먼저 무엇을 느낄 수 있어야 되느냐? 회복의 기쁨을 누려야 돼요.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봐요. 회복의 기쁨을 누립시다. 다 회복의 기쁨을 누립시다. 회복의 기쁨을 누려야, 그래야 신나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 없이 사는 세상은요, 서로 상처를 주고 상처받는 곳입니다. 사람들은요, 저마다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어요. 특히요, 어디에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상처를 받기 때문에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아서 쉽게 회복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 상처를 잊으려고 쾌락과 물질을 쫓아가지만 거기에서 만족함이 없는 거지요. 오히려 세상의 상처를 치유하려고 하면 할수록 더 큰 상처만 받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의 상하고 찢겨진 마음을 싸매주고 위로해 주실 분은 오직 한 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작은 신음까지 들으시며 세심하게 돌보심으로 우리의 지친 영혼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엘리야가 로뎀나무 아래에 지쳐 쓰러져 있을 때에 하나님은 천사들을 통해서 어루만져 주시고 먹여주심으로 말미암아 지친 영육이 회복되어지는 역사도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가 큰 잘못을 저질러도 직접 찾아오셔서 회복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날 때부터 소경된 여리고의 소경을 주님은 직접 찾아와 주셔서 고쳐주시고 그의 죄악의 겉옷까지 벗겨주시고 걸식하던 깡통까지 내던져버리게 하시고 평안히 가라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정말 황충이, 하나님께서는 황충이가 먹어버린 날들과 재가 되어버린 날들, 이런 날들까지도 아름답게 벗겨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들은요, 섬김을 완벽하게 잘할 필요가 없어요. 어떤 일들을 맡기고 또한 교회에서 무슨 사명을 주게 되면 그런 얘기를 해요. 나 못해요. 해본 적이 없어요. 잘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실패했을 때를 염려하지 마십시오. 실패했을 때 실패를 인정하고, 잘못했을 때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그의 일을 수행할 수 있는 그의 새로운 지원을 받으면 될 줄 믿습니다. 반면에 우리들이 패배와 냉담 속에서 몇 날 몇 주 혹은 심지어 몇 년을 정말 우리가 우리 마음을 자학하면서 허송세월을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성경에 나온 수많은 인물들도 실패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대로 저들을 사용하셨고요. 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셨어요. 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회복은 일시적이거나 부분적인 것이 아니라 보이는 것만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온전케 하신다는 것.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어서 우리는 날마다 새 힘을 얻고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백성들 되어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어서 여러분 신앙생활 행복하게 하시기를, 신나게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만남의 기쁨이 있을 때 행복해지는 겁니다. 믿습니까? 한번 따라 만남의 기쁨을 누립시다. 다시 한번 만남의 기쁨을 누립시다. 오늘날 우리 시대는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정한 만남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조건과 이익에 따른 계산적인 만남이 너무나도 넘쳐나고 있습니다. 501호 아줌마는 있어도 이웃 사촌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열심히 신앙생활하면 만남의 기쁨을 얻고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3절로 4절 말씀해 보면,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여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할렐루야. 믿습니까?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 신앙생활하면 시간과 물질을 들여서 나를 말씀으로 양육해주는 사람을 만납니다. 아무 대가 없이 내 가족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주시고 기도해주는 사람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성령을 통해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계획이고 선택이고 은혜인 거예요.
하나님, 세상에서는 하나님 없는 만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만남이 정말 불가능하지만 하나님과 만난 사람은요, 이웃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나보다 상대가 더 잘 될 때 기뻐합니다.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생각했던 요나단은 당연히 자신이 물려받아야 될 왕위 자리를, 왕좌를 다윗한테 넘어가는 것을 오히려 더 기뻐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예수님 안의 만남으로 함께 울고 함께 웃는 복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서안성교회가 이런 믿음의 전이 되어진다면 이보다 더 행복하고 신나는 그런 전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여러분, 마가복음 5장 25절로부터 34절에 보면요, 12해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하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그에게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고침받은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여기에 이 여인은요, 많은 의원들에게 괴로움을 당했고요, 시간과 돈을 다 낭비했던 것입니다. 아무런 효험도 없었고 도리어 죽어야 되었던 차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일생일대에 있어서 만남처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한 인간의 앞길이 결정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날의 사람들은요, 이 만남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면서도 그 만남의 참뜻을 바로 찾지 못합니다. 예를 들면 물질적인 만남, 즉 돈과의 만남을 최고의 만남으로 생각한다거나 명예와의 만남을 희구하는 일들이 많아요. 그러나 진정한 의미에서 진리와 정의와 선과 사랑의 만남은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로 인하여 인간 사회는 배타적이고 이기적인 이기주의가 팽배한 그런 세상으로 바뀌어지고 있잖아요. 정말 이런 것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사랑이 없네, 왜 이러네 저러네 얘기를 해요. 여러분, 그렇다면 내가 사랑 있는 사람이 되면 됩니다. 내가 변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 교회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런 마음을 다 갖게 되면 이 교회는 행복한 교회가 될 것이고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믿음의 백성들의 삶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누구를 먼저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이 나를 신명나고 복된 인생이 되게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와 은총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어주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우리는 기도의 응답의 기쁨을 맛봐야 돼요. 그래야 신앙생활을 신나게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해볼까요? 기도의 응답을 받읍시다.
다시 한번 기도 응답을 받읍시다. 여러분, 기도 응답의 기쁨을 누려보셨습니까? 예, 누린 분들이 없어요? 누려보셨습니까? 예, 우리 성도님들 보면 막 일천번제 하신 다음에 목사님 나 이런 적 있어요. 이거 놓고 기도했더니 이렇게 응답되었어요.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고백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물어보면 아멘이 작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시대는요, 풍요로운 시대 속에 살면서도 상대적인 빈궁에 살고 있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모두가 물질적, 영적 빈곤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어요. 누군가에게 의지하고 싶은데 의지할 데가 없습니다. 인생을 산다는 것이 두렵고 떨리기 때문에 자기의 목숨을 버리는 사람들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예, 지난 주간에도 막 계속 그런 소식들이 이렇게 뉴스에 나오고 있잖아요. 예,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많아요. 그럼 미국에서 911 신호는요, 전화 비상호출 신호예요. 우리나라는 이것을 거꾸로 해서 어떻게 하죠? 119. 119 이 세 개의 숫자를 돌리면 즉시 비상구급대원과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그 비상구급대원은 즉시로 그 사람의 전화번호, 주소, 그리고 이름까지도 모니터로 불러낸다고 그래요. 여러분, 비록 그 사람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말을 하지 않더라도요, 그 사람이 있는 위치까지도 이렇게 어느 정도 찾아낸다고 하잖아요. 예를 들면 그가 심리적으로 어려움을, 위협을 받고 있을 때 이 전화기를 통해서 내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야기하지 않아도요, 비상대원들은 그 사람이 어디 있는지를 알아서 찾아내고 달려온다는 거죠. 여러분, 세상의 것들도 이래요. 절망과 고통이 우리에게 밀어닥칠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럴 때 우리는 뭐예요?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가끔 극도로 흥분될 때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 무슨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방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순간에도 하나님은 듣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이름과 상황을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도움의 손길이 곧 미쳐지게 되는 거죠. 즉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기 시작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질병의 고통과 두려움으로부터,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부터 우리를 돌보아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리고 사는 사람은요, 두렵고 떨리지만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어떤 문제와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구하기만 하면 주시는 기도의 응답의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무기가 바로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이 기도하고 응답받으면 그처럼 큰 기쁨이 없는 겁니다. 예수님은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주 사소한 문제부터 큰 문제까지 우리가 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면 다 들으시고 때에 맞춰서 응답해 주신다는 것. 그런데 우리는 응답받지 못할 때가 있는 것들이 뭐냐면 내 욕심으로 구하고 내 생각으로 구하고 내 뜻만을 위해서 구하는 이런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 때문에 그것이 응답되어지지 않는 것이지, 하나님께 이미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형편과 사정과 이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있어서 우리가 기도하면 단 하나도 소실되지 않고요, 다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가 끝마치기도 전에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모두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간절한 기도의 소원을 빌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그런 응답을 누리지 못하고 그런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삶을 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기에 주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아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고 기도의 응답의 기쁨을 누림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더욱더 행복하고 더욱더 기뻐지는 거룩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신앙생활의 진정한 기쁨을 맛보려면요, 바로 변화의 기쁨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한번 따라 변화의 기쁨을 누립시다. 다시 한번 변화의 기쁨을 누립시다. 여러분, 변화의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어제까지 우리 교회 청년부들이 수련회를 잘 다녀왔어요. 부목사님한테 보고받기를 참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많은 청년들이 이렇게 은혜 받았습니다. 여러분, 잠깐 동안의 그 변화가 변화가 아닌 거예요. 그거는요, 어쩌면 잘못하면 흥분 상태로 끝나버릴 수가 있어요. 많은 목회자들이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이런 수련회나 또한 부흥회 같은 데 이렇게 보내놓고 보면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은혜 받았다고 막 해놓고 돌아와서는 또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는 것, 이것을 걱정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것들을 맛봤다면 이것이 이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변화된 삶을 누릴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요즘 최대의 관심사가 뭡니까? 변화와 개혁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요즘 정치판 돌아가는 것들을 보면요, 여러분들 정말 마음에 안 든다 할지라도 이 사람들 나름대로의 변화와 개혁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 변화의 필요성을 모두 다 공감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스스로 자신을 변화시킬 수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어떤 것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만족함까지 이루어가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을 새롭게 변화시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해 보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우리도 예수 믿고 새 것이 되었다면 이제는 새 것이 된 변화된 심령의 생활을 해야, 변화된 기쁨을 맛봐야, 그래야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재미있고 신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이것이 바뀌어지지 않다 보니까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지 못하는 거예요. 나쁜 생각과 습관이 좋은 생각과 행동으로 바뀌어져야 되는 것이고요. 또한 저주가 축복으로, 여러분, 우리의 삶의 환경이 변화되어질 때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뭐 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뭘 하고 있어요? 걱정거리만 갖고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 걱정에 매여 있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맡기지 못해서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변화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닌 분 가운데 성철 스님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그죠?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걱정할 거면 딱 두 가지만 하라. 지금 아프냐 안 아프냐. 안 아프면 걱정하지 말고 아프면 두 가지만 걱정하라. 낫을 병인지 안 낫을 병인지. 낫을 병이면 걱정하지 말고 안 낫을 병이면 걱정하라. 두 가지만 걱정하라. 이것이 죽을 병인지 안 죽을 병인지. 안 죽을 병이면 걱정하지 말고 죽을 병이면 두 가지만 걱정하라. 천국 갈 것인지 지옥 갈 것인지. 천국 갈 것이라면 걱정하지 말고 지옥 갈 사람이 무슨 걱정을 할 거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았던 성철 스님이라는 분도 이런 말하면서 걱정하지 말라고 했는데, 우리는요 여전히 지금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했으면서도 그러므로 말미암아 천국을 보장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걱정을 안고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걱정하지 말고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천국을 보장받았어요. 믿습니까? 믿습니까? 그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 그러면 목사님, 우린 천국 갈 거니까 아무렇게나 살아도 되겠네요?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우리 성도들은요, 우리의 롤모델이 누굽니까? 누구예요? 예수님을 우리의 롤모델로 삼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있지 않는가 생각해야 돼요. 열심히 일한 사람들은요, 앞만 보고 달려왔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나는 휴일도 평일이라고 착각하기도 했고, 요즘 유행하는 드라마나 영화 한 편도 보지 않고 정말 바쁘게 살아왔다, 이렇게 자랑스럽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 자랑 아니에요. 여러분, 빠른 것보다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겁니다.
축구할 때 공을 세게 찬다고 해서 매번 골이 되는 게 아닙니다. 슛의 세기도 중요하지만 골대를 향한 방향이 맞아야, 그래야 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운동 경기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도요, 먼저 나아갈 방향과 목표를 정한 뒤 그 다음에 달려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에서 이제 우리 학생들이 장학금을 받게 되고 또 이제 우리 학생들이 또 앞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될 텐데요. 우리 학생들 무조건 성공에만 매달리지 마시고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되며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되는지 방향을 잘 정하시기 바랍니다. 빨리 간다면 멈추기 어렵고요. 방향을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자동차 운전들 하시죠? 저도요, 운전하면서 보면 과속을 하다가 보면 방향을 바꾸기가 어렵고요. 또한 멈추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너무 서두르지 말고 주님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의 방향을 점검하면서 가야 돼요. 중요한 것은 나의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잃지 않는 그런 마음이라는 것. 여러분은 어제보다, 아니 지난주보다, 아니 한 달 전보다, 아니 1년 전보다 지금 더 예수님을 닮아왔습니까? 닮아졌는지 한번 오늘 이 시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더 예수님을 닮아졌는지. 인간은요, 자연인, 또한 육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돼요. 여러분은 어떤 부류에 속합니까? 아직도 여전히 자연인에 속해 있다면 지금 빨리 죄를 깨닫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영적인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육적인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삶을 전적으로 주님 앞에 맡기십시오. 그리고 이기주의를 인정하고 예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최위에 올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당장 여러분 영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버티는 게 아니에요. 견디는 인생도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하는 거 힘들고 어렵습니까? 버티지 마십시오. 견디지 마십시오. 어떻게 해야 되냐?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항상 내 앞에 모시고 사는 사람은 환경이 흔들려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눈물이 있어도 소망을 잃지 않습니다. 실패했어도 아주 넘어지지 않습니다. 정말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는 사람은요, 정말 주님 앞에 놓고 기도하는 사람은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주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다는 사실을 알기에 다시 붙들고 일어서는 겁니다. 우리 신앙생활 억지로가 아니라 기쁨으로, 의무가 아니라 은혜로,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해서 주님 안에 거하는 성도들 모두 되어 장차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축복을 누리는 주의 백성들 모두가 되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